사랑과 마음 상담센터에서 보내드리는 이른 아침 햇살 받기 시간입니다. 이 시간 말씀을 통해 나 자신을 성찰하며 하나님의 사랑을 경험하는 시간이 되시길 바랍니다.
이른 아침 햇살 받기 시간입니다. 어제 베드로와 사도 이야기 첫 번째 시간을 가졌습니다. 어, 세상과 구별된 삶, 이게 뭘까요? 행위가 아니라 마음과 양심의 차이입니다. 내 마음과 양심 변화됐을 때 우리는 세상과 구별된 삶을 살 수가 있습니다. 베드로전서 일 장 십칠 절을 보면 이런 표현이 있네요. 외모로 보시지 않고 각 사람의 행위대로 심판하시는 이를 너희가 아버지라 부른즉 너희가 나그네로 있을 때를 두려움으로 지내라. 아, 여기서 이제 외모로 보지 않는다는 말, 이것은 어, 무슨 의미일까요? 사람의 한 일 가지고 행위 가지고 얘기하지 않고 그걸로 심판하지 않는 하나님. 아, 참 너무나 어려운 얘기겠죠? 우리는 통상 그 행위를 가지고 얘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공평하게 심판하시는 분이잖아요, 당연히. 근데 외모로 보시지 않고 각 사람의 행위대로 심판한다는 말, 말이 좀 너무 이율배반적인 얘기 같지 않습니까? 이게 너무나 희한하잖아요. 아니, 행위로 판단 안 하면 뭘로 판단해요? 공평하신 하나님이 그렇게 하실 수 없잖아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지금 생각하셔야 될 게, 지금 이 모순된 이야기, 아, 외모로 보지 않으시고 행위로 판단하신다? 그러면은 이 행위가 뭘 말할까요? 각 사람의 행위대로 심판한다. 네 행위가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를 먹은 존재로서의 행위냐? 생명나무의 열매를 먹은 존재로서의 행위냐? 이 행위는 어쩌면 존재를 전제로 합니다. 내 존재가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냐 생명나무냐라는 존재, 내가 어떤 존재로서의 행위했느냐, 외모를 보는 게 아니라 네가 겉보기에 예수 믿는 자답게 너의 인생을 다 헌신했다? 그거 갖고 보지 않는다는 거 아니에요. 행위대로 심판했다. 어떤 행위? 지금 하나님 앞에서 신앙적 행위를 했는데요. 아, 이게 여러분들이 굉장히 어려운 얘기입니다. 이게 여러분들의 말씀을 좀 제대로 깨달으셔야 돼요. 하나님께서 각 사람에게 그 행한 대로 보응하시되, 바울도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행한 대로 보응하신대. 로마서 이 장 육 절 얘기입니다. 이게 똑같죠? 근데 이 말의 의미가 뭘까요? 이게 보세요. 그러므로 남을 판단하는 사람아, 누구를 막론하고 네가 핑계하지 못할 것은 남을 판단하는 것으로 네가 너를 정죄함이니 판단하는 네가 같은 일을 행함이니라. 자, 지금 로마서 이 장은 행함에 대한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베드로 사도가 말씀하신 것처럼 여기서 각 사람의 행위대로는 존재의 전제, 어떤 존재냐, 영적 정체성이 어떤 존재냐, 이거를 두고 하는 얘기죠. 지금 네가 오늘 저거 율법적으로 잘못됐네, 이 말하고 있는 거죠. 무슨 얘기죠? 내가 누구를 지금 지적하고 있어요. 내 마음속에서 뭔가 불편함이 생겨서 그 사람에 대해서 부정적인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근데요, 그것이 바로 뭐냐면 남을 판단하고 있는 이것이 자기가 자기를 정죄하는 거래요. 그러니까 내 속이 불편한 이유는 내 속에 그게 있어서 말하는 거예요. 상대방을 통해서. 너를 정죄함이니 판단하는 네가 같은 일을 행함이라. 와우. 지금 이 얘기가 이런 얘기예요. 지금 행한 대로 보응하시되 행위대로 심판하시는 이, 이렇게 지금 이와 연관해서 보세요. 이런 일을 행하는 자에게 하나님의 심판이 진리대로 되는 줄 우리가 아노라. 이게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믿음 이외에는 다른 걸 얘기하면 안 되는 거예요. 사실은 이 땅에서 살면서는 그렇게 일하면 안 돼, 저렇게 일하면 안 돼, 이렇게 해도 저렇게 뭐가 있겠죠. 그런 걸 말하는 게 아니에요. 인간 존재에 대한 판단이니까. 이런 일을 행하는 자를 판단하고도 같은 일을 행하는 사람아, 네가 하나님의 심판을 피할 줄 아냐? 율법주의자들에 대한 얘기예요. 혹 네가 하나님의 인자하심이 너를 인도하여 회개하게 하심을 알지 못하여 그의 인자하심과 용납하심과 길이 참으심이 풍성함을 멸시하느냐. 다만 네 고집과 회개하지 아니한 마음을 따라 진노의 날 곧 하나님의 의로우신 심판이 나타나는 그날에 임할 진노를 네게 싼도다. 자, 여러분, 내 마음속에 다른 사람을 향한 부정적이고 그 다음에 못마땅하고 왜 저래 왜 저래라고 하는 마음이 들어옵니까? 그거 조심하셔야 돼요. 내가 나를 정죄하고 있는 현상입니다. 남한테 그런 마음이 드는 것, 사랑이 아닌 마음이 드는 것, 지금 내가 나를 싫어하고 내가 나를 정죄하고 있는 거예요. 내 마음에 숨어있는 양심의 기능입니다. 그게. 이게 선한 양심이 아니고 악한 양심인 거예요. 참 무섭죠? 어, 베드로 사도가 각 사람의 행위대로 심판하신다. 외모를 보시지 않는다. 영적 정체성에 대한 얘기를 하고, 이제 어, 믿음으로 판단하시는 하나님에 대한 얘기를 하면서 나그네로 있을 때를 두려움으로 지나갈 때, 여기 두려움이 앞에 수식어가 있어요. 사실은 경건한 두려움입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어, 두려움. 내가 하나님께서 나를 택해 주셔서 예수 앞으로 인도해서 믿음을 갖게 하지 않았으면 내가 지옥 갔네. 이런 두려움인 거예요. 이제 마음의 쉼, 안식이 있는 가운데 나오는 이런 두려움이겠죠. 그 다음에 어, 일 장 이십 절을 좀 보면요. 그는 창세전부터 미리 알린 바 되신 이나 이 말세에 너희를 위하여 나타내신 바 되었으니. 아, 이게 예수님이 지금 육신, 성육신에서 나타나신 거에 대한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근데 바울은 뭐라고 말을 해요? 바울은 자기 마음에 나타나신 예수 그리스도를 사실 얘기했거든요. 무슨 얘기일까요? 어, 바울도 로마서 십육 장 이십육 절에 이제는 나타내신 바 되었으며 영원하신 하나님의 명을 따라 선지자들의 글로 말미암아 모든 민족이 믿어 순종하게 하시려고 알게 하신 바 그 신비의 계시를 따라 된 것이니 이 복음으로 너희를 능히 견고하게 하실 지혜로우신 하나님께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영광이 세세 무궁하도록 있을지어다. 자, 지금 똑같이 예수님의 나타나심에 대한, 그리스도의 나타나심에 대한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근데 선지자들이 이미 성경의 율법에 다 기록해 놨어요. 그리스도가 오신다고, 나타나신다고, 성육신 하신다고. 근데 이제 역사적 사건으로 오셨어요. 근데 그 역사적 사건이 이제 영적 사건으로 또 바뀐 거예요. 우리의 마음으로 오시는 거예요. 내 지성소의 양심으로 오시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지금 이 그리스도의 나타나심에 대한 이야기 여러분들이 잘 이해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스도의 형상은 하나님의 형상입니다. 내 마음속에 나타나신 그리스도, 바울이 고백하죠. 나에게 나타나시기를 기뻐하셨다.
택하신 자의 마음에 나타나십니다. 내 눈에 보이게 나타나지가 않는 거고요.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가 여러분에게 어떻게 나타나셨을까요? 외모로 보시지 않고 각 사람의 행위대로 심판하신다고 할 때 이것은 우리의 영적 정체성에 대한 이야기를 전제로 하고 이 영적 정체성에 대한 이야기에 연결되는 것은 그리스도의 나타나심입니다. 여러분, 또 내일 바울의 이야기 또 이어서 해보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사랑과 마음 상담센터에서 보내드리는 이른아침 햇살 받기 시간이었습니다. 오늘의 말씀을 통해 세상을 이길 수 있는 믿음 안의 삶을 누리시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기도합니다.